특별한 거룩한 주일날 아침에 우리 주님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심으로 여러분들의 가정이 늘 평안함과 소망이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세운 가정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처음으로 행한 기적이 바로 가정입니다. 그 혼인잔치집의 가정이 어, 포도주가 떨어졌을 때 예수님께서는 물로 포도주를 만들어 주심으로 혼인잔치집에 그 문제를 예수님께서는 완벽하게 최고로 해결해 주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가정이 잘 되기를 원하시고 가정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좋으신 주님이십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요셉의 가정은 어떤 가정일까요? 자, 요셉의 아버지인 야곱은 열두 명의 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일 번부터 십 번까지는 그냥 보통의 아들들입니다. 그런데 열한 번째 아들인 요셉이라는 아들은 특별한 아들입니다. 그래서 이 아들을 너무 편애를 합니다. 옷도 다른 아들하고 다르게 입힙니다. 그래서 이 어, 열한 번째 아들은 열 명의 아들들한테 시기 질투의 대상이 됩니다. 너무 아버지가 한 아들만 사랑을 해서. 그래서 이 열 명의 형제들은 우리가 언제 어, 쟤를 어, 손봐야 되는데, 그리고 쟤가 없어져야 우리가 아버지의 사랑을 받을 텐데, 그런 마음이 늘 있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그런 날이 찾아왔습니다. 멀리 양을 치고 있는데 동생이 안부를 물으러 왔습니다. 그래서 그 동생을 이제 물 없는 구덩이에다가 넣었다가, 아, 이거는 아닌 것 같아서 다시 꺼내서 자, 상인들한테 팝니다. 그래서 그 동생이 먼 애굽으로 팔려갑니다. 애굽으로 팔려간 동생의 나이가 열일곱 살입니다. 지금의 한 고등학교 이 학년쯤 됐겠죠. 일 학년이나 이 학년. 자, 그 사춘기를 막 지나서 정말로 어, 가족의 사랑을 듬뿍 받아야 할 그 나이. 그런데 그 나이에 아버지의 사랑을 너무 많이 넘치도록 받던 요셉이 하루아침에 노예가 된 겁니다. 그냥 노예가 아니에요, 여러분. 인권도 없고 여러분 정말로 고통스러운 노예예요, 여러분. 그냥 매일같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 아침에 눈 뜨면 어, 쇠고랑 차고 일합니다.
밤에 뭐 무슨 잠자리를 제대로 해주겠습니까? 그리고 밥 없으면 여러분 어 무슨 음식을 제대로 챙겨주겠어요? 그러면서 이 열일곱 살 먹은 노예가 여러분 어, 아버지가 얼마나 여러분 보고 싶겠어요. 그 어, 착고를 차고 일하면서, 그리고 하루도 쉬는 날이 없으면서 일하면서, 그리고 하나밖에 없는 동생이 얼마나 보고 싶겠어요? 그런데 그러한 정신도 없을 정도로 아마도 일하지 않았을까? 왜요? 노예이기 때문에. 일하지 않으면은 때리고 그리고 고통을 주고 핍박을 하니, 그래서 요셉은 그 십 년의 세월이 지옥 같은 지옥의 수렁에서 사는 그런 인생을 요셉은 살아옵니다. 그런데 너무 성실하게 일해서 주인이 이제 십 년쯤 됐을 때에 가정총무로 세웁니다. 그런데 그 가정총무도 얼마 못합니다. 왜요? 주인의 아내가 모함을 해서 이제 감옥에 갇힙니다. 감옥에서 여러분 이 년 넘게 감옥살이를 합니다. 저는 군대 가가지고 제일 힘들었던 것이 뭐 밥 먹는 거, 뭐 사격하는 거, 훈련하는 것이 힘든 게 아니라 그 울타리 안에서 못 나가는 것이 제일 힘들었어요. 그 교도소 감옥살이 하는 것 같아서. 그러니 여러분, 이 요셉이라는 사람은 여러분 얼마나 여러분 힘들겠느냐라는 거예요. 막 피가 막 솟는 그 나이에 억울하게 자기의 잘못으로 인하여서 감옥에 갔다면 아, 내가 반성하고 여기에서 착하게 살아야 된다라는 반성하겠죠. 그런데 억울하게 감옥에 갇혔으니 얼마나 여러분 힘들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십 년의 그러한 노예 생활과 그리고 이 년이 넘는 그런 감옥 생활, 그래서 도합 십삼 년의 그 고난과 그리고 노예의 수렁에서 생활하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이제 요셉이 어, 이집트의 애굽의 총리가 됩니다. 할렐루야. 뭐가 되었다고 여러분? 총리가 되었어요. 총리가 되었을 때에 바로 왕이 타는 그 버금수레, 또 그 옷, 그리고 목걸이, 금으로 된 장식 목걸이, 어, 그리고 요셉을 호위하는 군사들, 얼마나 여러분 멋있는 그리고 화려한 총리로 하나님이 세워주셨어요. 그리고 이제 어, 전국적으로, 아니 거의 뭐 전 세계적으로 흉년이 됩니다. 그때에 이 년쯤 지났을 때에 자신의 형들이 요셉에게 찾아옵니다. 곡식을 사러. 그때 형들을 만났을 때의 모습이 오늘 어, 본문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그 형들을 만났을 때 요셉이 여러분 방성대곡을 합니다. 자기 집에 이 문을 넘어서 왕궁에까지 여러분 들릴 정도로 얼마나 여러분 요셉이 큰 소리로 울었는지 바로 왕의 귀에 들릴 정도로 큰 소리로 웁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예요, 여러분? 그 요셉이라는 사람은 그 울음이 그냥 울음이 아닌 거죠. 원수 만나서 내가 오늘을 원수를 갚는 울음이 아니라 예수님의 같은 마음, 그 형제들을 사랑하는 마음, 긍휼히 여기는 그 마음이 생긴 겁니다, 여러분. 할렐루야. 오늘 요셉은 우리가 볼 때에 이 사람은 보통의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성령의 감동의 사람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요셉은 여러분 오 절 말씀에 보면 뭐라고 고백을 합니까? 이렇게 고백하죠. 자, 읽어봅니다. 시작. 아멘. 이런 고백은 여러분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와 그리고 하나님의 주권과 그리고 성령에 감동되지 않는 사람들은 이런 고백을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자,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으면 은혜 받으면 뭐가 먼저 나오죠? 눈물이 먼저 나오죠? 눈물 나온다고 해서 사람이 변해요? 여러분들 그럼 벌써 다 변해서 천국에 다 갔을 거예요. 스데반과 같은 천사의 얼굴을 다 가졌을 거예요. 저는 벌써 천국에서 베드로하고 하이파이브하고 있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운다고 해서 변하는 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우리 안에 가득 차야 되고 여러분 변화된 삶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변화된 신앙 고백이 있어야 돼요. 바로 누구와 같이요? 요셉과 같이요. 요셉이 여러분 이렇게 될 수 있었던 것은 여러분 믿음의 고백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온전한 주권을 믿기 때문에, 깨닫기 때문에. 하나님의 주권을 믿지 않으면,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를 알지 못하면 이런 고백을 할 수 없어요, 여러분. 그래서 요셉은 여러분 결혼하고 나서 그리고 자기 아들 이름을 므낫세로 칩니다. 그 므낫세의 이름의 뜻이 뭐예요? 내 아버지 집에서 내가 그 고난과 내가 아버지 집을 떠나와서 십삼 년의 그 세월을 하나님이 나를 뭐하게 하셨다? 잊어버리게 해주셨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면서 여러분 이런 일을 잃어버릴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어요, 여러분? 남도 아니고 내 형, 형제들이 나를 죽이려고 하고 그리고 팔았는데, 그 뭐 다섯 살 때 파는 것도 아니고 세 살 때 파는 것도 아니고 십칠 세에 정말 사춘기가 절정에 이른 나이에 내가 아버지께 사랑을 가장 많이 받았을 때에 나를 팔아서 내가 정말로 지옥의 문턱까지 내려갈 정도로 그 깊은 고난의 수렁을 십 년 이상 겪었는데 어떻게 그걸 잊어요? 그런데 요셉은 여러분 잊어요, 여러분. 왜 있습니까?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섭리를 가지고 뭐 하기 때문에요? 성령에 감동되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때문에요. 그래서 요셉은 여러분 믿음의 사람인 것을, 그리고 그 은혜를 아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 현대인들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 예전에 안녕하세요라는 티비 프로그램들이 있었어요. 그런 프로그램을 보면 요즘 현대인들 중에서 가족하고 어떻게 해요? 집안에 살면서도 인사 안 하고 말 안 하고 사는 형제들 많아요. 또 결혼하고 여러분 안 보는 형제들 많아요. 그런데 뭐 때문에 그래? 이런 것 이 정도는 되어야 합니까? 아니잖아요. 정말로 어, 돈 때문에, 사소한 말다툼 때문에 형이 나 한 대 때려서 내 원수가 돼버린 거죠.
자, 그런데도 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요셉은 뭐예요, 여러분? 형들의 일방적인 시기 질투로 인하여서 동생이 일방적으로 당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도 십삼 년이 지났는데 지금 그 십삼 년 지난 지금에 와서 그 형들을 만났을 때에 요셉이 여러분 그 모든 것을 다 용서합니다, 여러분. 그것은 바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성령에 충만한 사람, 하나님의 감동된 사람, 그리고 믿음으로 변화된 사람, 그리고 마음의 상처를 하나님이 다 치유했기 때문에, 회복시켜 주셨기 때문에 뭐예요, 여러분? 용서할 수 있었고 그 형제들을 품을 수 있었고 그 형제들과 함께 사랑을 나누며 그들을 안을 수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용서는 여러분 힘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품을 수 있는 능력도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다 해주셨어요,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정에는 여러분 누구나 다 큰 문제도 있고 작은 문제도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그 모든 문제를 우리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다 해결해 주신다는 거예요. 요셉이 하나님 앞에 고백을 하잖아요. 내가 하나님 잊어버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들 이름을 므낫세로 지면서 하나님 잊어버리게 도와주세요. 여러분들도 가정에서 우리가 여러분 먼 미국 사람 때문에 상처받아요? 안 받잖아요. 미국 사람 알지도 못하는데, 미국 사람 제대로 보지도 못했는데 여러분. 그런데 대부분 다 어디에 여러분? 교회 식구들, 그리고 내 남편, 내 자식, 내 형제, 내 이웃 사람들 때문에 우리가 뭐예요? 상처받잖아요. 뭘로 여러분? 말 한마디, 또 뭐예요? 행동 하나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상처받지 멀리 있는 사람들 때문에 상처받지는 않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하나님이 세우신 가정 다 문제 없는 가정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이 세우신 가정 안에서 여러분들이 하나님 이런 것 가지고 우리가 평생 살 수는 없잖아요 하고 하나님 앞에 뭐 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는 어떤 사람들이니까요? 믿음의 사람들이니까. 우리는 성령에 감동된 사람들이니까. 우리는 뭐예요? 십자가의 은혜를 받고 십자가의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니까. 여러분들의 삶 속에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더 나아가서 이 죄악된 세상에 살고 있는 우리를 하나님은 어떻게 또 세워 가실까요, 여러분? 창세기 육 장 칠 절에서 팔 절 말씀에 보면 이렇습니다, 여러분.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아멘. 노아 시대에 여러분, 세상이 여러분 너무 죄악이 광영해요. 그냥 죄가 세상에 가득 찼다고 보면 됩니다. 이 시대를 여러분 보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저기에서 여러분 범죄가 일어나는데 지금은 여러분 가정에서부터 시작해서 세상의 국가의 국가 간에 여러분 얼마나 많은 범죄들이 일어납니까? 노아 시대하고 별반 다르지 않아요? 그런데 노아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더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를. 여러분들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방주를 준비해 주시는 거예요. 누구에게? 노아와 노아의 가족에게. 근데 그 방주를 만드는데 하나님이 어떻게 만들게 하십니까, 여러분? 자, 백이십 년 동안 만들게 해요. 몇 년이요? 백이십 년. 어디에서 만들게 해요? 산에서 만들게 해요. 자, 아라랏산 꼭대기에서. 자, 하루에 최소 하루에 한 번씩은 올라갔다 내려와야 돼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자, 시장, 신기촌 시장을 보고 이렇게 올라오는, 자, 저희 집 사람이 요 이렇게 올라올 때 조금 몇 걸음이 헐떡거려요. 그래서 저희 집 사람이 저 고개를 헐떡고개라고. 어이가 없지, 여러분. 들어보면. 예. 이 고개가 여러분 헐, 문학산에 올라가서 삼백 고지 정도 되니까 저 고개 올라가다가 아이고 여보 목사님 헐떡거리네요, 숨차네요. 그러면 제가 이해하겠는데 신기촌 시장에서 여기 우리 교회 올라오는데 여기가 이렇게 됐다고 이게 헐떡고개래요. 이해가 안 가죠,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이 노아는 여러분 아라랏산 꼭대기를 매일같이 올라가야 돼요. 십 년도 아니고 백이십 년 동안. 그리고 방주를 여러분 거기에서 만들어요, 여러분. 그리고 삼 층으로 만들어요. 그리고 뭐 가족이 도왔는지 안 도왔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성경에 나오지 않으니까. 뭐 도왔을 수도 있고 안 도왔을 수도 있고 그건 중요한 것이 아니래요. 그런데 상식적으로 맞지 않는 일이 있어요, 여러분.
자, 보통은 여러분 산 밑이나 바닷가에서 배를 만들어야 되는데 산 꼭대기에서 만들어요. 그래서 이 방주를 여러분들이 한번 잘 들어보세요. 방주를 만들어 놓고 하나님이 그 방주에 들어가게 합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이 방주는 여러분 뭐가 없어요, 여러분? 방주이기는 한데 우리가 배를 만드는 이유는 뭐예요? 사람이 타거나 짐을 싣고 노를 저어서 아니면은 이 돛대를 만들어서 어떻게 해요? 어디를 가려고 하는 목적으로 배를 만들잖아요. 근데 이 방주는 노젓는 것이 뭐예요? 없어요, 여러분. 그러면 어디를 가요, 못 가요, 여러분? 못 가요, 여러분. 그리고 이 방주가 여러분 얼마나 크기예요? 축구장만한 크기예요, 여러분. 한 백오십 미터 길이가, 높이가 십오 미터. 그리고 총 중량이 만 사천 톤가량 실을 수 있답니다. 우리 학자들이 하면은. 그러니까 여러분 대단히 큰 배예요, 여러분. 그런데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이 노가 있어도 노아의 여덟 식구가 노를 저어서 갈 수 있는 배가 아니에요. 여기서부터 저까지 여러분 축구장의 시작부터 끝까지 자, 네 명씩 양쪽에 네 명씩 붙어서 이거를 저어진다고 이게 가져요, 여러분? 안 가지잖아요, 여러분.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물론 거기에 뭐 노젓는 사람들을 뭐 품삯으로 뭐 드렸으면 모를까. 그런데 이 방주를 하나님은 뭘로 만드신 거예요? 구원의 방주로. 그런데 여러분 생각을 할 때에 우리는 보통 방주를 만들면 배 타고 가야 되는데 이렇게 하나님이 만들라고 하는데 노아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행동하느냐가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창세기 육 장 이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읽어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아멘. 자, 칠 장 오 절에도 똑같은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자녀들에게 하루 일을, 일과를 어, 아들아 이렇게 일해라 하고 하루 일과를 줘도 상식에 맞지 않는 일을 시키면 아들이 뭐라고 해요? 가서 무조건 일해요? 아니잖아요. 아버지 왜 이렇게 해야 돼요? 제 생각에는 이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하고 반문을 하죠. 근데 노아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그런데 노아는 왜 하나님 이렇게 배를 만들어야 됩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 질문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하시자 노아는 하나님 말씀대로 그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할렐루야. 그게 노아의 뭐예요? 믿음이에요.
그래서 노아는 여러분 믿음으로 나갑니다. 이거는 노아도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섭리를 깨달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노아는 믿음으로 방주를 만들어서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여 가족을 구원합니다. 그래서 노아를 히브리서는 어떻게 믿음의 사람으로 성경은 말해주고 있는지 살펴볼래, 살펴보고자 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칠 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노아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랐기 때문에, 믿음의 의에 따라서 나갔기 때문에 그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처럼 믿음의 상속자가 되었어요. 여기에서 상속자가 중요해요. 상속을 받는다라는 것은 뭐예요, 여러분? 재산의 상속도 있지만 생명의 상속이에요. 축복의 상속이에요, 여러분. 할렐루야. 그래서 어, 노아가 방주에 나왔을 때 하나님은 노아에게 상속의 축복을 해줘요. 한번 읽어볼게요. 자, 창세기 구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자, 띄워주세요. 자, 읽어봅니다. 시작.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하리니 이것들은 너희의 손에 붙였음이니라.
아멘. 하나님은 노아를 믿음의 상속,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상속도 주시지만 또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였을 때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축복의 말씀을 다시 세상을 다 심판하고 세상에 아무것도 없을 때 노아와 노아의 아들들에게 하나님은 다시 축복해 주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노아는 여러분 구원의 방주에 들어갔을 뿐만 아니라 그리고 그는 상속자가 되었어요. 축복의 상속자가 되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노아가 하나님 말씀대로 준행함으로 인해서 그 가정이 여러분 다시 세워지게 되고 그 가정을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고 그 가정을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고 그 가정이 상속자가 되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 세상은 노아의 시대처럼 죄악이 가득 차 있습니다. 사람들이 여러분 얼마나 악합니까? 이때 우리는 노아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뭐예요, 여러분? 준비해야 돼요. 신부처럼 준비해야 된다. 졸지 않고 준비해야 돼요. 깨어서 준비해야 돼요. 그리고 뭐처럼요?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받은 자처럼 충성하면서 준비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주님이 오셨을 때 주님과 함께 어디에요? 혼인잔치에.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 우리가 들어가서 하나님의 상속자가 될 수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 사는 곳은 가정이든 세상이든 문제 없는 곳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우리 주님께, 주님, 내가 사는 곳은, 내가 있는 곳은 항상 문제가 있는 곳입니다. 그러니 주님, 내 안에 들어오시고, 그리고 우리 가정에 오셔서 우리 가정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우리 가정을 가장 아름다운 곳으로 만들어 주십시오. 그래서 우리 가정이 정말 특별한 가정이 되게 하시고 평안한 가정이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 가정이 또 하나님이 세우신 가정을 통해서 위로를 얻고 힘을 얻고, 그래서 세상을 나갈 때에 우리의 자녀나 우리의 남편이나 우리 아내가 세상에서 환난과 고통 가운데서도 견딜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세상에서 믿음으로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믿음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고 하나님 앞에 맡기십시오. 그러면 가정을 세우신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의 이런 한 사람 한 사람들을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새롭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